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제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이 바이든 대통령, 이 삼성전자 이 평택 캠퍼스를 방문한 자리에서요. 지금 대통령실이 방금 밝힌 바에 따르면은 두 분이서 비공개 대화를 나눈 바 있다고 합니다. 이 비공개 대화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한테 한 얘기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한국과 미국의 산업과 이 테크놀로지, 즉 기술 동맹의 현장이다. 반도체는 한미 동맹의 핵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요, 첨단 산업은 자유로운 분위기와 창의에 의해서만 가능한데 자유민주주의 시스템 없이는 가능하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바이든 대통령 충분히 공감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요, 이 반도체 동맹, 이 한미 동맹의 핵심이다. 아, 이거 뭐 물론 중요한 얘기죠. 이번 어, 이 정상회담 어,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반도체 동맹으로서의 성격을 굉장히 내실화시키는 거, 이게 중요한 한 대목이라고 보이는데, 이거 말고서도 이 비공개 대화 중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언급한 거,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정말 바이든 대통령이 볼 때요, 굉장히 기분이 좋은 얘기예요. 바이든 대통령이 에, 어, 그 가치 외교를 기반으로 하고 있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중요한 외교 정책의 기조가 가치 외교입니다. 이 가치 외교할 때의 가치, value, 이게 바로냐면 자유민주주의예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 당신이 설정한 외교정책의 기조, 자유민주주의, 나도 동의해, 나도 지지해. 이래서 이 한미 정상 간에 이 궁합이 어느 정도나 잘 맞는지 이거를 보여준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센스 있는 이 컨셉을 동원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오늘 이제 환영 만찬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있게 되는데, 이 중앙박물관 만찬에 지금 현재까지 보도를 보면요, 만찬 전에 현장에서 바이든 대통령 잠깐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만찬에는 참석하지 않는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이 선택의 문제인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초대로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프로토콜 딸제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정부에 있어요. 자, 그리고 물론 이제 질 바이든 여사가 오지 않기 때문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어, 이 수행을 하지 않는다, 만찬 행사에 참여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제가 보기에는요, 역발상이 이럴 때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파격적 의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상회담에서든지 에서든지 있기 마련이에요. 자, 그래서 이 김건희 여사, 아, 파격적 의전을 행하면서 환대하는 그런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이 바로 김 여사의 참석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저는 그래서요, 적극적으로 참석하는 것이 상당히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마침이요, 이 주한미 대사가 있으면 그 부인이 참석하면 좋은데 이 대사 대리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굳이 구색을 맞춘다면 주한미 대사가 이제 제일 총 제일 높은 사람이잖아요. 미국 정부를 대표하는. 그 다음 인사는 제가 보기에는요, 어, 지금 주한미 팔 군 사령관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주한미, 주한미 사령관, 연합사령관이죠. 이 사령관의 부인을, 어, 이 배석시키는 것도 한 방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만찬에는요, 우리 측에서는 한 오십 명, 그리고 미국 측에서는 삼십 명 정도가 초대를 참석을 하고, 우리 국내에서는요, 이재용 부회장을 비롯한 사 대 그룹 총수 및 경제단체장들이 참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청와대 본관 대정원에서 청와대 개방 특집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가 열린다. 대통령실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구십오 년 오월 이후 이십칠 년 만에 두 번째로 열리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부부 참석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 대국민 행사는, 어, 이 청와대에서는요, 청와대 국민품으로 이런, 어, 취하에, 에, 취지하에, 에, 지금 주-, 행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케이비에스 방송이 주관하는 이번 음악회 현장 관람을 희망하는 국민에게 개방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신청을 받았는데요. 이만 구천여 명이 참여했는데 무작위 추첨을 통해서 천오백 명을 선정을 했고, 청와대 인근의 효자동, 삼청동 주민, 그 다음에 육이오 참전 등 국가유공자, 다문화, 한문, 한부모 가족, 보건의료정, 유기동물 보호단체 봉사자, 서울 맹학교 학생 등 초청국민 오백여 명도 함께 참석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이 열린음악회는요, 청와대를 상징으로 본관을 상징하는 본관을 배경으로 해서 야외 무대가 설치되고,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 소리꾼, 성악가가 화려한 시작을 알리면서 전통과 현대, 클래식과 대중음악, 이 각계에서 활동하는 예술가, 예술가들이 출연한다고 합니다. 특히요, 세계적 피아니스트로 알려져 있는 임동혁 씨가 청와대 본관 일 층 로비에서 슈만의 트로이메라이, 그 다음에 쇼팽의 화려한 월츠, 어, 이런, 어, 노래를 연, 어, 연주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일 티비를 통해서 생중계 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아마 시청하게 되시라고 믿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한덕수 총리 임명장을 오늘, 어, 대통령이 재가했어요. 그래서 지명한 지 사십팔 일, 그리고 출범한 지 십일 일 만에 에, 이제 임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두 시에요. 잠시 후에 국립묘지를 참배하는 것으로 공식 임무를, 어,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씩 총리를 하는 분은요, 역대 김종필, 고건, 그리고 이번에가 세 번째. 자, 어제 이제 그 국회에서요, 어, 인준 표결을 했는데 여기에 표결 내용을 분석해 보면요. 재적의원 어, 이백오십 명 중에 찬성이 이백팔 명, 반대가 삼십육 명, 기권이 여섯 명이라고 합니다. 무기명 투표인데요. 전체 의원이 이백구십이 명 중에 사십이 명이 표결에 불참했고 참석한 의원 중에서요, 반대와 기권이 총 사십이 명이 나왔는데 국민의힘 의원 전체가 찬성표를 던졌다라고 가정을 하고 정의당과 무소속 등을 제외한 민주당 의원 백육십칠 명 중 최소 육십여 명이 당론을 따르지 않고 이탈했다. 이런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에스티아이 예, 여론조사 업체인데 에스티아이가 십구 일하고 이십 일 지난 이틀간 조사를 해봤어요. 계양을 놀랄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금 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재명이가 이제 밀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윤형준, 어, 윤형선, 윤형선 의원이 말, 어, 이 후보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사십오 점 팔 퍼센트. 그래서요, 지지율 격차가 삼 점 구 퍼센트인데 이거는 오차 범위 내입니다. 오차 범위 내지만은 인지도 면에서 보면요, 어, 윤형선하고 이재명하고 하늘과 땅 사이잖아요. 그런데 오차 범위가 나는 거예요. 이제 시간이 열흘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이대로 갈 수 있도록 계양을 주민 여러분들께서요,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걸고 반드시 윤형선 후보를 찍어 주셔야 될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지금 지지하는 후보 계속 지지할 것이냐? 이재명은 구십삼 점 삼, 윤형선은 구십이 점 사예요. 그러니까 이 지지율이 그대로 갈 가능성도 상당히 큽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누가 당선될 것 같으냐라는 질문에는요, 이재명 사십구 점 팔, 윤형선 사십오 점 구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이 정유라, 정유라 씨가 그동안에 페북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다시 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너도 입시 비리잖아, 입학 취소됐잖아, 이런 비판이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이제 페북에 다시 입장을 남겨놨어요. 자꾸 자꾸 입시 비리 유죄인데 왜 페이스북 하느냐고 하는데 조국이 페이스북을 접으면 저도 접겠다, 이러한 입장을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조국, 그러니까 이 페북 계속 하잖아요. 저도 조국 페북 닫아라 닫아라 하잖아요. 그런데 팬덤 때문에 못 닫는 것 같아요. 돈도 많이 벌잖아요. 뭐 이, 그대가 조국 이 영화 뭐 이십오억 가까이 지금 fundraising이 됐지 않습니까? 아마도 이런 것 때문에 조국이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에는 말이죠, 강천석 칼럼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천석 칼럼 제가 가끔 인용을 해드리는데 오늘은 지방선거를 대선 연장전으로 만들어 제목 제 발목 잡은 민주당. 그래서 민주당이 대선하고 딱 차단막을 쳐서 지방선거를 하는 것이 유리한데 그 차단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지방선거 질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제대로 잘해야 되겠다. 아, 이러한 인사, 특히 인사 문제에서 특히 검찰 출신들이 너무나 많이 에, 지금 어, 이 발탁되는 데 대한 비판적 어, 의견입니다. 그래서요, 이 강천석 칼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취임 이십이 일 된 대통령을 무력화시키는데 이거 국민 동의 얻기 어렵다. 민주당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요, 이 해독제도 정량을 넘으면 독이 되는데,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 지나치게 이 검찰 인사들이 많이 발탁하는 거, 이거를 지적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 내용은요, 제가 가급적 그대로 여러분께 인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앞날은 유월 일일 지방선거 결과에 달렸다. 좋은 성적표가 나오면 대통령으로 진짜 출발하게 된다. 나쁜 성적표를 받아들면 대통령의 의자와 명패만 남는다. 신발끈도 채 조이지 못한 대통령이 레임덕 현상을 맞는 초유 사태가 벌어진다. 그렇고 그런 성적표는 답답한 안개 정국이 지루하게 이어질 것이라는 예고다. 세 가지 가능성이에요. 자, 국민 입장에서 이 세 가지 시나리오 가운데 어느 쪽으로 손이 나갈지는 짐작이 가능하다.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제 열흘이고 지방선거는 취임 이십이 일째 되는 날 치러진다. 불과 팔십 일 전 대통령을 뽑은 유권자가 능력과 실적을 평가하기도 전에 대통령을 무력화시키는데 선뜻 동의하겠는가. 그러면서 지방선거를 대통령 선거의 연장전으로 만드는 것은 야당에 유리할 게 없다. 머리가 깬 야당 지휘부라면 이 두, 두 선거 사이에 칸막을 치고 지방선거 의미를 지방에서 치르는 선거로 한정했을 것이다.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분리하려면 대통령 선거 결과에 승복한다는 명확한 자세 표명이 먼저 있어야 했다. 승복의 자세는 두 가지다. 하나는 지난 선거의 패인을 내부에서 찾는 것이다. 민주당에게 지난 대선은 정권 재창출 선거였다. 문재인 정권의 실적을 바탕에 깔고 치르는 선거에서 패배했다면 문재인 정권의 국민이, 문재인 정권의 무엇이 국민을 정남이 떨어지게 만들었나 냉철하게 돌아보고 반성해야 했다. 대통령 후보와 선거 지휘부도 자숙기간을 가져야 한다. 그러나 반성도 자숙도 없, 없었다. 대통령 후보는 연고도 없는 지역의 국회의원 후보, 지휘부는 서울시장에 출마해 지방선거를 대선 연장전으로 만들었다. 대선 승복의 또 하나 표시는 윤석열 정부 구성을 비판하되 결사적으로 가로막지는 않는 것이다. 민주당에게 새 정부 각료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쑥스럽고 거북한 자리다. 한 손에 오불과 칠불가라는 인사원칙을 흔들다 불가 후보들 육탄 방어로 돌변하던 게 불과 몇 달 전이다. 인사청문회가 거칠어질수록 그런 모습을 떠오르게 한다. 한동훈 법무장관 청문회가 꼭 그런 꼴이었다. 민주당 청문위원들은 게으르고 불성실하고 무리하고 무력했다. 민주당 내부의 이딴 권력형 성추문과 함께 당의 규율이 무너졌다는 표시다.
윤석열 정부는 지지자와 비판적 지지자들에게 자신들이 어떻게 비치는지 눈치챘을까? 서리가 내리면 머지않아 살얼음이 깔린다. 이걸 징조를 읽는다. 이런 징조를 읽는다고 한다. 이걸 징조를 읽는다고 한다. 징조를 읽으려면 대통령 주변에 대통령이 스스처럼 어렵게 대하는 막료, 대통령과 사이에 벽을 쌓지 않는 친구 같은 참모가 섞여 있어야 한다. 그러나 지금 손발 같은 부하만 보인다. 대통령은 취임 후 연설을 세 번 했다. 그때마다 누군가 연설문 작성자가 쓴 초고를 대통령이 완전히 새로 썼다. 그 구절은 대통령이 집어넣었다고 흘리고 언론이 옮겨 전했다. 대통령이 싫다, 했, 싫다 했으면 되풀이되지 않았을 것이다. 대통령의 자랑은 대통령보다 뛰어난 사람을 거느리는 것이지 대통령이 그들과 경쟁해 이기는 것이 아니다. 대통령 마음을 훔치는 사람을 경계해야 한다. 국민이 윤석열 후보를 뽑은 이유 중 하나는 전 시대의 폐해를 해독시켜 달라는 기대다. 정부가 일자리 열 개를 직접 만들었다고 자랑하면 질 좋은 민간 일자리 스무 개가 사라졌다고 들어야 한다. 정부와 국회가 만드는 법률의 대다수는 효과 절반, 부작용 절반이다. 그 결과가 문정권의 저성장 속 양극화 심하다. 국민은 취임사에 서른다섯 번이나 등장한 자유라는 단어를 그런 현상에 대한 해독제란 의미로 받아들였다. 그러나 해독제도 정량을 넘어서면 그 자체가 독이 된다. 그의 위대성은 극단을 피하고 언제나 유연한 절충을 택한 데 있다. 경제학자 폴 세무엘슨에 대한 추도사 한 구절이다. 군 출신 대통령이 여럿 있었지만 사단장, 군단장 시절 부하들을 청와대로 데리고 들어갈 땐 어느 선을 넘지 않도록 자제했다. 나라는 군대와 다르기 때문이다. 검찰도 나라와 다르다. 이천백 명 검사 가운데 특수부 소속 검사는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 현 검찰 직제표에는 삼십육 명으로 나와 있다. 구십오 퍼센트가 형사부 공판부 소속 검사들이다. 보통 사람은 평생을 살아도 특수부 검사와 마주칠 일이 없다. 청와대 검찰 인사 때마다 특수부가 거론되는 데 대해서 거북한 느낌을 가져야 한다. 바로 이 인사 문제, 윤석열 대통령과 어, 대통령실 그리고 측근들 꼭 한번 짚어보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